급변하는 방송가에서 변함없이 한자리를 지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국민 MC 송해가 일요일의 남자라면 월요일의 남자로 불리는 인물도 있죠. 바로 방송인 김동건입니다. 그런데 오랜 시간 가요 무대를 책임져온 김동건이 월북했다라는 이야기가 누리꾼들 사이에서 들려오고 있는데요. 도대체 그에게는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김동건 아나운서에게 부모님은 각각 두 분씩입니다. 친어머니는 그가 3살 때 돌아가셨고 아버지는 한국전쟁 때 납북되셨다고 합니다. 그는 이모를 어머니로, 이모부를 아버지로 알고 자랐습니다. 실제로는 이모였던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사진 석 장을 주시면서 생모 이야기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아주 어릴 때부터 아나운서에 대한 꿈을 꾸었던 김동건은 대학교 1학년 때 KBS 아나운서 시험을 보게 되는데 당시에 대학을 졸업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불합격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또 한 번 더 KBS 아나운서 공채에 지원했다가 동일한 이유로 불합격이 된 다음에 이번에는 새로 생기는 동아방송국 시험에 지원해서 1963년 마침내 입사하게 됩니다. 그때 어머니가 아나운서는 춥고 배고픈 직업이라는 말을 어디서 듣고 오셔서 내가 아나운서가 되는 것을 반대하셨어요. 어머니께 3년만 해보고 나서 아니다 싶으면 관두겠다고 말씀드리고 시작했어요. 녹음기로 매일 제가 녹음한 것을 다시 들어보면서 내가 못한 것은 어디이고 잘한 것은 어디인가를 분석했어요. 처음에 동아방송은 재밌고 사회와 정권에 비판적이어서 대단히 인기가 높았어요. 종종 군인들이나 달러 장사치들이 방송 보도에 불만을 품고 방송국에 난입하는 바람에 수시로 셔터를 내려야 할 정도였죠. 제가 동아방송 출신이라는 사실에 늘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시작한 김동건의 아나운서 생활이 벌써 60년이 되어갑니다. 그런데 이 50여 년 동안 김동건에게도 수많은 위기들이 찾아왔습니다. 인생이 순탄치만은 않았죠. 그중 대표적인 예가 가요 무대에서 퇴출된 것입니다. 김동건은 제 이름은 셋입니다. 하나는 김동건이고 또 하나는 아나운서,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가요 무대입니다. 라고 스스로 이런 말을 할 정도로 가요 무대는 그의 대표작이었고 애착도 무척 컸습니다. 과연 당시에 무슨 일이 벌어졌던 것일까요? 김동건은 2003년 6월 가요 무대 마지막 무대에서도 자신의 하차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마지막 녹화를 끝난 다음에 KBS 관계자로부터 일방적인 하차 통보를 받게 됩니다.
당시 정권이 바뀌면서 방송 프로그램 진행자도 바뀐다는 의혹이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동건은 공식적으로 자신의 하차에 대하여 반발하지 않습니다. 무려 7년이 지난 다음에야 약간의 아쉬움을 토로했을 정도죠. 다 지나간 이야기라 시시콜콜하게 거론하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아직 현직에 있는 후배들도 있고요. 사실 사장이 바뀌면 간판 프로그램의 진행자 교체는 할 수 있다고 봐요. 하지만 어떤 경우라도 시청자에 대한 예의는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18년 동안이나 진행해온 프로그램인데 하루아침에 아무런 설명도 없이 하차 통보를 받고 나니 참 당혹스럽더라고요. 그동안 18년이나 진행한 프로그램이니 최소한 시청자들에게 인사할 기회는 주어야 하는 것 아닌가 했어요. KBS에 누구도 나의 하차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저 정권이 바뀌고 기존 사장이 교체된 후 그렇게 됐어요. 하차 이후에 얼마 뒤에 누군가가 우리 입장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완곡한 요청을 받고는 아나운서 후배들을 편하게 해주기 위하여 아무런 내색을 않고 당시 KBS 사장이 주는 감사패를 받았어요. 가요무대의 주시청층인 중장년 시청자들은 김동건의 복귀를 강력하게 요구했고 하차하고 7년 뒤 김동건은 가요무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러한 갑작스러운 하차에 시청자들이 반발했던 인물이 또 있었죠. 바로 아침마당의 이금희입니다. 당시 이금희의 하차 기사가 나온 뒤 이틀 동안 140개가 넘는 항의 및 하차 철회 요청의 글이 올라오기도 했었습니다. 김동건은 이런 크고 작은 일을 겪으면서도 엄청난 기록을 세웁니다. 바로 현역에서 활동 중인 아나운서 중에서 최초로 데뷔 50년을 현역에서 맞은 것이죠. 그렇다면 김동건 아나운서가 어떤 성격을 가졌기에 이런 엄청난 기록을 세운 것일까요? 아나운서는 말로 먹고 사는 직업입니다. 그래서 허투루 말해 방송 사고를 자주 냈다면 오늘날까지 계속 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아나운서에게는 엄격한 자기관리와 꾸준한 자기개발이 필수입니다. 아나운서 중에도 얼굴 팔리면 정치권으로 옮겨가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나는 한 번도 한눈을 팔지 않았습니다. 나는 한 번도 직책을 맡아 본 적이 없었습니다. 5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나 자신을 졸병이라고 생각했어요. 그 오랜 기간 동안 높은 자리에 오른 적도 없었고 또 올라가 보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한평생평 아나운서로 살았을 뿐입니다. 또한 그는 후배에게는 엄한 선배이기도 했습니다.
김동건이 토크 프로그램에 나왔을 당시 후배 아나운서로 출연했던 아나운서 김병찬은 난 정말 많이 혼났어요. 눈물 쏙 빠지게 혼났는데 그 덕에 오늘날의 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입을 뗐습니다. 이에 김동건은 땅에 끌리고 금단추가 있는 나폴레옹 코트에 동전같이 생긴 먹물 안경을 썼어요. 호루라기를 물고 사회를 보는데 밥 먹다가 밥상을 뒤집을 뻔했죠. 바로 불러내 얼마나 욕을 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아나운서 실장에게 김병찬이 마음대로 입은 게 아니라 PD와 코디가 프로그램 콘셉트에 맞게 입힌 거다라고 전화가 왔어요. 괜히 욕한 거예요 라고 뒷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 이어 김동건은 왜 변명도 안 했냐 물어보니 욱하셨는데 변명하면 더 욕먹지 않겠나 하더라고요. 속이 깊어요 라고 김병찬을 치켜세워 후배 사랑을 엿보게 했습니다. 김동건의 지인이 밝힌 한 일화에서는 그의 대쪽 같은 성격을 엿볼 수 있는데요. 과거 총선 때 후배 아나운서들이 당시 아나운서 클럽 회장이었던 김동건에게 찾아와서는 이번에 국회의원에 당선된 아나운서들에게 축하패를 만들어 주자라고 제안을 했어요. 그러자 김동건 아나운서가 국회의원을 하다가 아나운서가 되면 축하할 일이지만 아나운서 하다가 국회의원 된 게 왜 축하할 일이냐 라고 단번에 거절했어요. 이처럼 김동건은 정치를 멀리하면서 아나운서를 천직으로 생각합니다. 이러한 김동건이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았던 상대는 가황 나훈아였습니다. 지난 2020년 추석 특집으로 했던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의 깜짝 MC로 출연했던 김동건은 당시 나훈아의 신곡 중 명자라는 노래가 가장 마음에 와 닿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나훈아 씨의 신곡 설명을 들으면서 가장 힘들었던 일이 울음을 참는 일이었어요. 내가 이제 80세가 넘었지만 3살 때 친어머니가 황해도 사리원에 계실 때 돌아가셨어요. 지금까지 우리 어머니, 아버지 묘를 가보지 못하고 있어요. 내 마음 같은 사람이 한두 명이겠어요? 이산가족 모두가 이런 마음일 겁니다. 이북이 고향이었던 김동건은 분단 이후 방송사상 최초로 이북에 건너가 방송했던 적도 있습니다. 당시 남북 간의 갈등이 어느 수준이었는지 알 수 있는 일화가 있죠. 분단되고 40년 만에 처음으로 북한에 갔었어요. 너무나 무섭고 두려워 친한 친구에게 유언을 남기고 떠났었어요. 그런데 실상 북한에 가니 생각과는 달리 안전해 안심이었어요. 이북에 가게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3개월 동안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못했어요. 심지어 어머니가 나중에라도 아시고 놀라실까봐 어머니 방에 있는 TV까지 치웠죠. 김동건은 아나운서라는 직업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과연 본인에게 이해심이 많고 인정도 많고 의리도 있고 신의도 있어 시청하는 사람들 앞에서 떳떳하게 방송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사실 인간성이 나쁜 사람은 방송을 하게 되면 그런 성격이 나와요. 게스트로 나온 사람들을 깔보고 무안주고 또 말하는 것도 딱딱 끊어버리고 독선적으로 방송을 진행하기 쉽죠. 사실 그렇게 인간성이 나쁜 사람은 진정한 방송인이 될 수 없습니다. 오랜 시간 시청자들과 함께 방송인의 길을 걸어온 김동건의 삶을 살펴보았습니다. 늘 그래왔듯이 지금처럼 한결같은 모습으로 오래오래 방송에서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